강원도에 사십이 년째 거주 중이고요. 횡성에서 전기자동차를 만드는 회사에 다니고 있습니다.
어, 태백에 거주한 지는 삼십 년 됐고요. 이 떡일을 하게 되는 것도 삼십 년 됐습니다.
칠십이 년도에 들어왔거든요. 지금 올해 오십삼 년인가?
강원도에 자리를 잡은 지 일 년 오 개월 정도 되었고요.
좀 산도 좋고 물이 여기가 굉장히 좋아갖고,
푸른 바다를 볼 수 있는 곳은 강원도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시작하는 기운을 좋아해요. 매번 뭔가 새로 시작하고 뭐 실패해도 또 시작하고.
그때 분위기라 그러면 참 경, 경기가 잘 돌아갔죠. 잘 돌아가 분위기도 좋았고 그렇습니다. 그러다가 폐광이 되면서부터 인구가 감소 감소하다 보니까 지금은 한 사만 정도 인구밖에 안 되고 있습니다.
강원도라는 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큰 면적이라고 제가 생각을 하는데, 아무래도 이제 산, 산이라는 큰 문제점이 있다 보니까 이제 개발에 대해서 이제 한계점이 있다 보니까
제가 느꼈던 가장 큰 <laughs> 어려웠던 점은 어, 사실 교통이었어요. 강원도 안에서의 교통수단들도 어, 되게 좀 불편했던 점들이, 대중교통 같은 경우는 그런 부분들이 되게 많아서,
더군다나 여기는 민통선 지역이니까 농사 지시는 분들이 민통선 제재가 심하니까 지금 몇십 년이 지났는데도 아직까지도 이게 출입 문제가 굉장히 힘들어해요. 근데 더군다나 군인들이 지금 다 빠져나가고 오고 인구 소멸 지역인데
골고루 십팔 개 시구라는 거와 태백시로 모두 골고루 배분해서 발전할 수 있는 기, 그 기반을 좀 마련, 빨리 마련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강원특별자치도가 되면서 더 많은 일자리가 만들어지고 더 많은 인프라가 발전되면서 더 살기 좋은 곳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는 문화의 시대잖아요. 그래서 너무 경제를 이끌어가는 것이 문화이기 때문에 좀 그 문화 저변 확대나 이런 것들에 대한 투자가 조금 더 이루어, 활발하게 이루어졌으면 좋겠고.
자치도가로 변해서 다 같이 어우러져서 강원도가 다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 여기저기도 보면은 지금 다 침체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다 같이 어우러져 잘 사는 그런 강원도가 됐으면 좋겠어요.